계속해서 특수승강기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특수승강기 중에 어, 차량용 설비가 있습니다. 차량용 주차 설비. 그래서 차량용 입체 주차 설비가 있는데, 이거는 인원과 승객이 아닌 순수하게 차량을 주차하는 데 사용되는 승강기예요. 근데 이제 승강기만 사용되는 게 아니라 주차 시설도 같이 한 세트로 움직이니까 요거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층별 주차와 순환식 주차, 그리고 슬라이드식, 슬라이드식이라는 것을 좀 밀어내는 거죠. 이 자리를 밀어내는 이런 방식의 주차 방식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단식 주차 장치부터 한번 볼까요? 주차실을 상하로 이 단을 설치했어요. 일 층과 이 층, 그러니까 이 단 설치하고, 어떻게 보니까 위층과 아래층만 있으면 어떻게 할까? 되게 간단하겠죠? 그래서 설비의 비용이 저렴하고, 그 다음에 입출고의 시간이 짧아요. 차가 들어가고 또 내려오고, 뭐 들어가고 나오고, 입출고한 시간이 짧다. 그런 장점이 있지만, 어, 어떻게 보면, 어, 여기 자기 그림 보시면은 이렇게 이게 차가 이 층에 있고 일 층에도 있어요. 근데 이제 뭐 일 층에는 뭐 계단 시설이라든가 또 위로 올려야 되는 어떤 시설 이런 것 때문에 좀 공간의 제약이 좀 받을 수 있겠죠. 우리 또 일 층으로 하다 보니까, 어, 좀 이게 차를 많이 주차를 할 수 없어요. 소규모다 하니까 조금 더 큰 규모로 해야겠다 해서 다단식으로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이렇게 해서 우리 삼 단 이상의 주차를 할 때는, 어, 다단식 주차 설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기 형태에 따라서는 뭐 승강 피트식, 승강 횡행식 또는 승강 횡행 피트식. 피트라는 건 바닥이고 횡은 옆으로 간다는 그런 의미겠죠. 그래서 아, 이게 일 단식이냐 이 단식이냐 다단식이냐 어느 정도 구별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그림 보시면은 지금 차가 일 단, 이 단, 삼 단 이게 다단계로 이렇게 삼 단, 사 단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승강식 주차 장치를 조금 더 본다면 어떤 게 있나 보면 여러 층으로 고정된 배치가 되고 운반기가 위아래 움직이면서 차를 이렇게 운반해주고 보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방향의 입출고 시에 이동 방향에 따라서 횡식, 종식, 선회식 등으로 분류는 할 수 있으나 우리가 횡식, 종식, 선회식 이렇게는 아, 그림을 보고 좀 매칭을 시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면 수직 순환식에 비해서 어떤 승강기식은 이제 승강기는 그냥 말 그대로 위로 올라가고 내려가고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순환식에 비해서 소음과 진동이 좀 적고 그 다음에 전력 소비도 좋은데 순환식은 다음 장에 한번 보여줄게요. 그리고 지하에 피트 부분이 바닥 부분에 별도의 또 설비가 또 필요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부분도 설, 그 자동차 주차 공간에서 빠져보니까 공간의 효율이 좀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승강기식 주차 장치였어요. 그래서 보면 승강기식은 말 그대로 차를 승강기처럼 올려주고 내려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별도의 어떤 차를 주차하는 공간이 이렇게 층별로 이렇게 있으면 우리 승강기 요 안에 있는 공간은 승강기가 들어있어서 차를 열로 옆으로 횡으로 옮겨주거나 또는 뭐 슬라이드식으로 밀어줄 수도 있죠. 여로 올라갔다 내려왔다 이렇게 해서 우리 주차 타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내에 있는 주차 타워, 이렇게 승강기식 주차 장치입니다. 이제 승강기식을 하다 보니까 어 좀 이렇게 입출고가 어렵고 뭐 이런 문제가 그 그러니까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할까요? 조금 이제 개량하면 어떨까? 이 전체를 회전시키면서 자연스럽게 나갈 수 있으면 어떨까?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수직순환, 아까 수직순환이 잠깐 나왔었는데, 그래서 운반기가 수직으로 회전해요. 이제 카가 케이지, 그러니까 차를 저장해 놓고 주차시켜 놓는 케이지 자체가 운반기, 승강기 역할을 하면서 움직이면서 하나씩 하나씩 뽑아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우리 대공원이나 놀이공원에 가면 대관람차, 대관람차 보면 뭐 계속 돌아가면서 사람이 탔다가 또 내려오고 탔다가 내려오고 하듯이, 그래서 놀이기구처럼 수직으로 돌아가면서 움직이는, 뭐 수직으로 이렇게 돌아가는데 좀 수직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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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면서 바닥에 내렸을 땐 차가 나갈 수 있고, 그래서 또 들어온 차가 돌아갈 수 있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자동차를 입출구시키고 출입구 위치에 따라서 뭐 하부, 중부, 상부 습입식 뭐 이렇게 위에서 들어갈 수 있냐, 중, 중간에서 들어갈 수 있냐 이렇게 나눌 수도 있지만, 저희는 <laughs> 전체적으로 수직 순환식의 어떤 구조라는 것만 좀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보면 그림을 잠깐 보시면 어, 교재에도 이게 그림이 잘 나와 있으니까요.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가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면은, 자동차가 딱 들어가면, 케이지에 들어가면 이게 대관람차처럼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고 또 올라가고, 이제 계속 움직이진 않고 차가 들어가고 또, 또 나올 때만 그렇게 움직이겠죠. 딱 올라가서 딱 올라가고, 또 다음 차가 들어오면 또 빈 거가 내려와서 딱 들어가서 놓고 놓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사이클링 이렇게 돌아가면서 차를 주차하고 또 차를 들어가고 인입하고 출력, 출력 나오고 이렇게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수직 순환식의 장단점은 어떤가 한번 볼까요? 승강로의 면적이 적고 입출구 시간이 짧아요. 왜? 계속 회전하고 바로바로 나올 수 있으니까 면적도 좀 작게 만들 수 있고. 근데 이거는 차 자체가, 차도 사실은 가볍지 않잖아요. 근데 차를 여러 대, 세대 대 하면 <gasps> 부하, 그러니까 무게가 어마어마하게 무거울 것 같아요. 그래서 하중 부담이 크고 또 이거를 돌려야 돼. 그 무거운 차와 케이지와 시스템 자체를 돌리다 보면 전력 소모가 많고, 그다음에 차가 그렇게 많어. 그 다음에 기계 구조가 복잡해. 그럼 소음과 진동이 많을 수 있겠죠. 그렇죠? 그리고 운영 및 유지 비용도 크고 아무래도 복잡하고 무겁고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에 혹시나 거기에 돌리는 어, 동력 전달 기구인 어, 체인이, 체인이 끊어진다면, 오, 그러면 어떤 모든 차에 한 체인이 하나 끊어지면 거기 안에 있는 차들이 뭐 흔들려서 뭐, 뭐 다칠 수도 있겠지만 다 멈춰버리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모든 차량들이 차를 빼낼 수가 없어요. 그쵸? 물론 이제 입구에 딱 들어가 있는 차는 빼낼 수 있겠지만, 그래서 이런 모든 차에 피해를 받을 수 있다. 이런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조금 보상하는 차원에서 또 보완하는 차원에서 어떤 장치가 있나 보면 수평순환식이에요. 아까는 수직으로 이렇게 올라가면서 했다면 수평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끔 했어요. 그래서 주차구의 평면상으로 설치된 운반기가 횡과 종, 횡은 좌, 우, 뭐 가로, 세로 뭐 이런 식으로 수평으로 해서 횡과 횡방향, 그거를 가로지르는 종방향으로 순환해서 움직일 수 있어서 차를 빈 공간에서 빼낼 수 있게끔 그러는 어, 장치이고, 입출고 시키는 출입구의 위치에 따라서 뭐 승강장치 승입식, 직접 승입식 이렇게 있는데, 이 부분도 이제 내용, 아, 이런 게 있겠구나 정도만 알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순환 방식에 따라서는 각형 순환과 원형 순환도 있다 하는데, 또 이제 이 차를 층이 더 있으면 뭐 원형으로 돌린다든가 아니면 각을 져서 탁탁탁 맞춰서 돌린다든가 이런 방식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장점과 단점을 한번 눈여겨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간의 배치와 또는 지하 공간에 이걸 활용한다면 아주 좋은 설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상에서 차만 넣고 지상에 다른 시설이 있고 차만 넣는 공간만 있고, 그게 아래로 나면 아예 넓은 공간에 차를 수평으로 이렇게 빈자리에 착착착 밀어넣고 또 올라와서 차를 또 빼준다든가 넣어준 거 이렇게 그래서 지하 공간을 좀 활용할 수 있는 것. 이제 아무래도 사람이 없는 공간, 그런 공간에 또 근데 좀 단점이 하나 있어요. 얼핏 봐도 <laughs> 따로 이렇게 빼내고 하는데 찾아서 빼놓고 그러니까 시간이 걸릴 것 같죠. 그래서 입출고에 시간이 좀 소요가 돼요. 그래서 입출고에 소요가, 시간이 소요된다는 거. 얼핏 그림을 보시면 아, 그렇겠구나 라는 느낌이 좀 들 것 같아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수평 순환식 주차장인데 이렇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는데 뭐 서로 이렇게 밀어내서 움직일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별도의 어떤 일정한 공간, 승강로가 올라가는 공간에만 차를 뭐 위층으로 올렸는가 아래층으로 올렸는가, 혹시나 지하로 설치가 돼 있다면 일 층 위층으로 올려보내겠죠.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아까 순환식 막 한 대씩 한 대씩 바로바로 뽑는 것보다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그렇죠? 입출고 하는데. 자, 우리 승강기 슬라이드식 주차장치도 있어요. 승강기 슬라이드. 이거는 약간 올리고 내리고 옆으로 보내주고가 좀 다, 동시에 돼 있는 것 같은 느낌 들죠? 그래서 보면 주차구역이 여러 층에 배치하고 출입구와 주차구역 사이에 차량이 주차된 구역이 종과 횡, 또 위아래로 슬라이드식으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 승강기와 슬라이드랑 같이 종과 횡, 또 위아래 상하 같이 주차하는 장점인데, 어, 이론상으로 좋은데 어, 이게 이 모든 조건 움직임을 맞추려면 복합적으로 뭐 수평 주차기도 필요하고 수직 승강기 시설도 필요하고 하다 보니까 이게 또 복합적으로 유동적으로 이제 얘만 올라가면 안 되고 얘가 맞춰서 올라가고 뭐 이래야 되는데, 그러다면 시설 비용이 좀 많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게 시설 비용에 비해서 공간 활용성이라든가 효율이 많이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아, 실효성이 좀 부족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우리 승강기 슬라이드식과 어, 승강기식 주차 장치의 차이 한번 볼까요? 자, 이제 이 슬라이드식은 이제 어떤 이게 착착착착 어떤 순서가 있으면 옆으로든 위로든 이렇게 밀어내서 하나씩 한다면, 승강기는 그냥 하나씩 위에 그 공간에서 하나씩 뽑아낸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량 주차 구획 전체가 하나씩 하나씩 이제 밀려가면서 종적으로 또 횡적으로 이렇게 가로질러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면서 하나씩 밀어가는 이 빈 공간에 다음 게 오는 거겠죠. 횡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하고, 그 다음에 승강기식은 주차 구역은 고정돼 있어요. 차는 탁탁탁 고정있고, 우리도 이제 엘리베이터를 탄다면 사람이 승객이라면 층에 있는 사람들은 다 고정돼 있고, 움직이는 사람만 승강로에 딱 해서 카를 탑승해서 움직이는 사람만 해당 층에 가잖아요. 그렇게 주차 구획은 고정이 돼 있고, 별도의 운반기, 그리고 우리는 카를 생각하면 좋을 것 같죠. 카나 리프트라고 보통 표현하는데, 이런 게 별도의 운반기가 움직여서 전체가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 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조금 아, 이렇게 움직이나 이렇게 움직이나 느낌이 좀 오죠. 네. 자, 그리고 평면 왕복식 주차장이 있는데요. 어, 평면으로 왕복을 시키는 거예요. 평면적으로 한번 볼게요. 내용 먼저 보고 그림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주차 구역이 여러 층으로 고정 배치가 돼서 각 층 간의 이동이 어, 승하강 장치인 리프트를 사용해요. 승하강 장치 위아래 올리는 거는 리프트로, 그리고 주차구의 각 층은 별도로 설치된 대차, 어, 대차라는 거 차를 대주는 거, 근데 수평으로 이렇게 대주는, 넣어, 밀어 넣어주는 기계, 또 횡으로 종으로 같은 층 내에서 가로로 이렇게 가든지, 또 그거를 가로지르는 세로로 이렇게 가든지, 가로 세로 <laughs> 이런 방향으로 움직여 주면서 차를 입출구시키는 방식입니다. 평면 왕복식. 그래서 자동차 입출구 따라서 뭐 하부 승인시, 중간 승인시, 상부 승인시 위에서 떨어뜨릴 수도 있고, 뭐 위에 아래에서 내려오고. 그래서 자동차의 격납 방식의 뭐 운전 방식, 운반식, 운전 격납식 뭐 이렇게 분류되기도 하는데, 요것도 잠깐 이렇게 보시면 어 이제 이제 내용 보시면 아, 이런 방식이구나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이렇게 평면을 위해서 이렇게 빡 봤을 때 이렇게 이렇게 주차 공간들이 있다면, 우리 이제 승강기가 딱 이제 일정 공간에만 승강기 위아래만 얹어져 차를 가지고 내려오면 그 차가 대차기를 통해서 또 대차를 또 운반기를 통해서 대차를 해준 거죠. 차를 주차시켜 준 거죠. 빈 공간에 가서 좌 우, 자, 이게 좌우 상하로 이제 움직이죠. 물론 이제 위에서 보니까 수평으로 움직여져서 해서 평면 왕복식 주차 방식, 이런 방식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방식의 장단점 한번 볼게요. 리프트가 각 층간 대차는 독립적으로 별도로 구동해서 어, 입출고 시간이 빠르요. 상관없이 뭐, 뭐, 저기 대차하는 기계가 따로 있어서 그냥 리프트만 리프트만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필요한 것만 리프트를 사용해서 내려가고 뭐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겠죠. 그러면 좀 빨라질 수가 있겠죠. 그리고 보통 입구용 리프트랑 출구용 리프트를 별도로 설치하여 운행함으로 동시 입출구도 가능해요. 리프트를 두 개 양쪽을 만든다면 하나는 들어가는 거, 하나 나가는 거. 우리도 지금 공영주차장 같은 데 보시면 어, 입구가 이쪽이라면 뭐 반대쪽에 출구가 있는 경우가 있어서 출구에서는 이제 뭐 정산도 하고 뭐 차를 뭐 요금도 받고 이러니까 좀 밀릴 수 있잖아요. 근데 입구는 그것까지 같이 있으면 어떻게 할까요? 입구도 못 들어오면 안 되니까. 그래서 뭐 따로 빼면은 훨씬 효율적으로 계속 들어갈 차는 들어가고 나의 차는 나가고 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동시에 입출구도 가능해진다는 거. 네, 이런 저기가 있습니다. 자, 우리 특수승강기 중에 어, 우리 전에 저번 시간에 우리 에스컬레이터를 배웠었는데 제가 에스컬레이터 말씀하셔서 무빙 워크를 좀 말씀드렸어요. 이제는 에스컬레이터처럼 연속 계단이 아니라 이제는 평면으로 쭉 해서 도보도 가능하다고. 그래서 우리 그 무빙 워크, 그래서 수평 보행기라 그러는데 무빙 워크도 승강기의 범주입니다. 그래서 무빙 워크는 경사진 길이나 어 이게 평면만 있는 게 아니라 경사진 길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평면에서 승객의 보행을 돕는 목적으로 설치가 돼서 디딤판에 뭐가 없어요? 단차가 없어요. 우리 에스컬레이터는 계단식으로 해서 단차가 발생하면서 그게 대계단에 착착착착 올라갔는데 단차가 없이 캠베, 컨베이어 벨트로 쭉 이어져서 이렇게 진행될 수 있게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엘리베이터인데 어, 계단 없는 엘리베, 아니, 에스컬레이터인데 계단이 없는 에스컬레이터 생각하면 되죠. 수평보행기 이제 모르신 분은 없으니까 넘어갈게요. 그래서 이제 구조는 스텝이 평평한 평면 모양이고, 그리고 수평 방향으로, 이게 뭐 수직으로 올라가지 않아요. <laughs> 수평 방향으로 하는데 약간 경사도 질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어, 경사가 이제 사실은 정해져 있습니다. 이게 십이 도, 약 십 도에서 조금 더 높게 십이 도면 한 요 정도 될 것 같아요. 요, 왜냐면 십이 도 넘어가면 사람이 중심을 서서 하기가 위험하고 어렵기 때문에 십이 도 이하로 설치해야 하고, 속도요. 속도, 움직이는 속도, 공칭 속도, 제조자의 공칭 속도가 영 점 칠오 미터 per sec, 초당 영 점 칠오, 이 미터보다는 좀 빠르면 안 돼요. 그래서 영 점 일칠오, 이거 계산하면, 어, 분당 사십오 미터래요. 분당 사십오 미터. 그래서 영 점 칠오 어, 영 점 칠오의 공칭 속도를 가져서 이런 게 표준 규격이지만, 어, 경사각이, 어, 육 도가 미만인 경우에, 그러니까 좀 뭐 아주 지금 거의 평평해서 육 도면 거의 뭐 평평하죠. 육 도 이하인 경우는 또 폭을 일 점 육오까지 좀 넓게 해서 더 많이 할 수도 있다고 이런 조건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경사각은 몇 도 이상이요? 십이 도 이하입니다. 뭐 우리 에스컬레이터는 몇 도였죠? 삼십 도였잖아요. 그리고 육 미터 미만일 때는 삼십오 도까지 좀 연장할 수 있고요. 그래서 요거는 경사각 십이 도. 왜? 요거는 수평 보행기이기 때문에 걸을 수도 있고 하는데 좀 경사가 지면 위험해질 수 있어요. 또 계단이 없기 때문에 계속 미끄러 떨어질 수도 있고, 그래서 경사가 십이 도다. 자, 그리고 혹시나 경사도 육 도일 때는 좀 폭을 더 넓게 만들어서 할 수도 있다는 거. 자, 우리 안전장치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안전장치 보시면 팔레트 체인 안전 스위치가 있고, 팔레트를 이제 연결하는 팔레트 바닥에 이렇게 연결하는 체인이 끊어지면 이게 가장 뭐죠? 운행이 하다가 움직이다가 다 끊어졌어요. 그러면 막 더 빨리 움직일 수도 있고 멈출 수도 있고 또 관성에서 거기 서 있던 사람들 넘어질 수도 있고 하겠죠. 그래서 안전 스위치하면 정지를 시켜야 되겠죠. 그래서 팔레트 체인이 안전 스위치, 팔레트에 연결돼서 구동축을 전, 연결되는 체인이 끊어졌을 때는 정지. 인레트 스위치, 인레트 스위치는 에스컬레이터에서 한번 했었어요. 뭐가 안에 들어갔을 때, 뭐가 handrail을 통해서 손이나 특히 이제 어린애들이 가능하시죠. 어린이 손가락이나 이물질이 그 안에 들어갔을 때도 멈춰야겠죠. 그쵸? 그 다음에 비상정지 스위치, 비상정지 스위치도 나왔었죠. 그래서 비상시에 누구나 딱 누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승강장 근처에 이렇게 눈에 띄고 쉽게 누를 수 있는 위치에 해야 되는데, 여기서 좀 다른 점이 있어요. 에스컬레이터는 스위치 사이의 거리가 몇이었죠? 에스컬레이터는 삼십 미터였어요. 삼십. 근데 우리 무빙 워크에서는 뭐요? 평면이니까 조금 길어도 내가 왜 움직여서 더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움직여, 그 위에서 충분히 움직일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사십 미터 이하, 사십 미터 이하마다 하나씩 설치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 에스컬레이터는 삼십, 그 다음에 무빙 워커는 삼십이지만 십 미터 더 좀 걸을 수 있으니까 거기서 어 저거 눌러야겠다 그러면 좀 내가 가서 누를 수 있다는, 그렇게 됩니다. 우리 또 기타 특수형 목적 승강기에 어떤 게 있는지 보면 뭐 오락을 목적으로 하는 것도 있고 유의시설 같은 것도 있습니다. 그 유의시설 중에 우리 그 놀이동산 아까 잠깐 얘기해놨는데 놀이동산의 어떤 뭐 회전목마라든가 이런 것들 위아래로 움직이는 그런 기구들도 승강기의 범주입니다. 그리고 소형 화물용 승강기, 우리 덤웨이터요. 그 다음에 장애우나 휠체어 탑승자를 위한 뭐 휠체어 리프트, 응? 이런 것들도 저기 특수 목적용의 승강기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유의시설용 승강기 한번 볼까요? 오락 목적의 탑승용 승강기인데, 오락 목적이지만 물론 이제 어떤 것들은 오락 목적이긴 하지만 어디서 어디 공간을 통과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기도 하는 것도 있죠. 그래서 오락과 유흥을 목적으로 하고 회전, 요동 등의 여러 가지 형태에 추가될 수가 있고요. 이때 보시면 회전 운동을 하는 것도 있고, 음, 이제 그냥 알아만 주세요. 아, 회전 운동, 대관람차, 아까 관람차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비행탑, 뭐 회전 목마 이런 것들, 그리고 옥토퍼스 이렇게, 이렇게 발 여러 개 동그랗게 달리고 막 돌아가면서 <laughs> 양쪽에 사람 태우고 이런 거, 또 회전 우주선 퓨 하면서 거기 뭐 비행기처럼 가는 이런 것도, 또 회전 운전을 하지 않는 것도 있어요. 풍광, 풍경 관람용 승강기에서 쭉 올라가서 어떤 전망이 있어요. 우리 그 북서울 숲에 가면 전망대 올라가다 보면 이게 승강기들이 경사져서 이렇게 쭉 올라가고 또 갈아타서 또 올라가고 해서 우리 거기 관람석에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올라가는 게 있고, 남산에도 이렇게 비슷한 게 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관람을 위해서 또 모노레일이나 롤러코스터, 통나무 뗏목 이렇게 막 뷰 떨어지면 물을 팍 튀기는 이런 것들도 우리 승강기 시설에 유의목적 승강기에 포함이 되는 범주입니다. 자, 소형화물 승강기 dumbwaiter, 이거 시험에 자주 나온다 그랬죠. <laughs> 그래서 dumbwaiter 소형 화물용 승강기인데, 자, 삼백 킬로미터 미만이고 사람이 탑승하면 안 됩니다. 사람 탑승 불가. 정격 속도는 일 미터 per sec 이상, 삼백일 사람 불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소형 화물용 승강기 dumbwaiter. 그래서, 그래서 보면 테이블 타입도 있고 플로어 타입도 있어요. 뭐 테이블 같이 생긴 거, 플로어는 뭐 이렇게 바닥에 높이가 같다는 거, 카 바닥과 승강장 높이가 같은 그런 경우. 그래서 테이블은 뭐 올려서 이렇게 올려놓으면 지가 알아서, 뭐 어떤 데 보면 어 이게 뭐 공장이나 어 이런 빵집이나 이런 데 보면 재료를 어디서 만들어서 딱 올려서 뚜껑 딱 닫아주면 그 찡 해서 다음 단계에 뭐 화로가 있는 데나 이게 저기 아니 그 구-, 구워주는 데 보내주고 막 그런 거 그렇게 설치가 돼 있는 데 있죠. 자, 그래서 특징을 한번 보면은요, 어, 승강보에 어, 모든 출입문에 닫혀야 카가 승강하는 안전장치, 어, 모든 출입문이, 이거 뭐 어쨌든 화물든 화물도 열려서 그래서 뭐 열려 있다면 문이 안 닫히면 뭐 화물이 다 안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사고가. 그렇게 되고요. 하여튼 문이 정확하게 닫혔고 또 정격 영향을 오버하면 멈추는 경우도 있죠. 그리고 카의 규격은 바닥 면적이 일 제곱미터 이하여야 됩니다. 가로 일, 세로 일 제곱미터, 일 미터, 일 미터 이렇게 안에 조금 이제 더 크겠네요. 이 정도. 그렇게 하고 높이도 일 점 이 미터, 거기보다 높이는 조금 더 높게. 왜? 저 같은 정사각형 뭐도 위에 올리는 공간 정도 필요하겠죠. 어, 아, 그러면 위에 좀 공간이 필요하겠구나. 뭐를 넣는 데를 확인하려면. 그리고 카의 깊이도 일 미터. 그러면 아, 원래는 정사각형 일 미터의 정육각형의 어떤 박스 형태인데 그거를 올리거나 넣을 때 보면 위에 공간이 좀 필요하니까 일 점 이가 좀 높이만 더 필요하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그냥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휠체어 리프트 보겠습니다. 휠체어 리프트는 장애우나 휠체어 또는 전동 휠체어 이런 것들을 어, 이동을 시킬 수 있게 하는 특수 엘리베이터인데요. 어, 상승과 하강형이 수직형과 또 계단을 누르면 개, 경사형으로 구분될 수 있는데, 우리 저기 그 전철역에 보면 계단에 보면 이렇게 옆에 이렇게 레일이 움직일 수 있는 레일이 설치되어 있고, 거기에 보면 끝에 보면은 이렇게 리프트가 접혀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휠체어 리프트. 근데 이거는 어 장애인들이 또 휠체어를 타신 분들이 직접 운전하시면 안 돼요. 근데 얼마 전에도 그런 사례가 있었, 사고가 있었는데, 어, 서울에서만, 어, 그래서 이렇게 경사형 리프트에 해서 요즘은 이제 좀 경사형 리프트 그래서 사고가 조금씩 나고 있어서 그래서 이제 좀 이걸 줄이는 추세이긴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그렇게 똑같이 휠체어를 실어서 계단을 계단 옆으로 내려오는 거랑 또 아니면은 뭐 정식적으로 이렇게 딱 휠체어를 장착하거나 안에, 안에 딱 카 안에 들어가서 올라가는 그런 시설. 그래서 휠체어 리프트입니다. 우리 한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다음 중 무빙 워크의 허용 경사, 경사각은, <laughs> 자, 무빙 워크 몇 도였어요? 우리 저기 십 도 아니었나요? <laughs> 어? 저기였나요? 저기 십오 도 아니었나요? 삼십오 도, 삼십 도, 예, 육 도였죠. 근데 이하였어요? 이상이었어요? 이하였잖아요. 그쵸? 육 도 이하. 그리고 이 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주차 구획의 운반기가 수직으로 회전하면서, 수직으로 회전한대요. 어, 뭐였죠? 수직으로 하는? 우리 대관람차 설명 잠깐 했던 거랑 비슷했던 거. 우리 대관람차. 뭐요? 수직 순환식. 그래서 이렇게, 아, 어떤 내용이가, 아, 어떻게 하는구나. 그 방식이 어떤 건데 이름에 거의 써져 있어요. 수직으로 순환한다. 뭐 수직으로 회전한다. 그러니까 이름을 잘 생각해 보시면, 아, 그림 보시고, 아, 한번 그림 나중에 교재 한번 더 보시고, 문제 보시다 보면, 아, 이거구나, 이거구나 구별하는데 어려움 없을 겁니다. 수직 순환식 주차장치. 자, 우리 특수승강기 이렇게 뵙고 다음 시간에는 우리 일 과목 단원 예상 문제 한번 풀어보고 정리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우리 잠시 쉬었다가 계속 진행하겠습니다.